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구하고자 저 장창태 제20대 대통령 출마를 선언합니다. 우리 정치는 국정 운영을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정부는 반복되는 사고, 인재 재난을 방치하며 늦장 대응으로 언제까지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하고 있을 것입니까? 국민의 가계대출은 상승하고 정부는 객체 해소를 위해 안간힘을 벌이고 있지만 내수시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점점 멈춰버리고 있습니다. 서울의 맹동의 10곳 중 두세 곳만이 살아남아 영업을 이어가고 있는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정쟁, 이념 갈등, 진보 보수에 대한 갈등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판을 새롭게 정비하여야 합니다. 네거티브로 시끄러운 정치판에 국가와 민족을 걱정하는 정치인 하나쯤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장창태가 하겠습니다. 국민이 편한 나라, 행복한 복지국가, 강한 대한민국, 이 세 가지 정치관과 철학을 잘 융합하여 위대한 대한민국을 새롭게 건설하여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꼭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